오직서가의 한 줄 서평, 오늘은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입니다. 1980년 광주 5.18 민주화운동의 아픔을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는 책이죠. 저는 이 책을 통해 지키려는 자와 파괴하려는 자, 죽은 자와 살아남은 자, 생명 대 혼, 그리고 사람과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. 5월이면 봄이어야 하는데 거리는 11월 어느 날처럼 춥고 황량했다. 무섭도록 고요했다. 중고등학생에게는 역사 교과서의 짧은 문장으로만 접했던 5.18 민주화운동을 실제 사람들의 목소리와 아픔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. 30대는 민주주의가 개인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, 내가 잊지 말아야 할 역사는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중장년층에게는 내가 살아온 세대의 역사를 다시 바라보고 자녀 세대에게 전해야 할 역사적 책임을 새길 수 있습니다. 한 줄의 문장, 한 권의 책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힘이 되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책으로 뵙겠습니다.